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아, 오늘 귀한 손님들 두 분.
끝났어요? 예.
귀여워 귀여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유튜브 그 새내기 서승만 TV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서승만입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세상 모든 안주를 오늘은 리뷰하지 않고 형님한테 얻어먹으러 온 참피디입니다.
소개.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오늘이 근데 무슨 날이에요?
아, 예.
오늘 초복이잖아요.
초복, 초복.
자, 두 분 조복이 아니라 두 분 멀리서 오셨고 요즘에 땀도 많이 흘리고 우리가 이제 나이가 또 나이인 만큼 좀
아, 조폭이시라고요? 네. 예.
그죠?
기력이 쇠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 두 분을 생각하면서 아주 맛있고 몸에 좋은 걸 준비했어요.
기대된다.
야, 기대되는데.
오!
날이 뭐, 오,
오,
뭐예요?
뭐지?
이게 압력솥이 등장하면 뭔가를 고운 거야.
아, 삼계탕?
푹 고운 거야.
고왔다고요?
예, 고운 거죠.
혹시 무슨 뭐, 뱀 이런 거?
그게 왕,
뜨끈하게 고와졌습니다.
오!
예, 닭일 수도 있고요.
닭인데, 닭. 닭 아니에요?
잠깐만요. 국물 소리가 벌써 녹진하죠.
아, 나. 아, 이거네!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지? 이게 뭐야?
형님, 이거 맛있어요.
응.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맛있습니다.
뭐, 이 오골계야?
예.
아니고.
잠깐만, 요거요. 이게 형님 뭐 같아요?
이게 뭐, 이게 오리 아니면은 칠면조?
오리, 그쵸?
칠면조도 아니고.
오리 알같이 생겼죠? 형님 이건 아시겠죠?
아, 이거 삼.
이거는 인삼.
아, 인삼은 아니고요. 도라지인데,
아, 도라지.
도라지.
예, 100년 묵은 도라지는 산삼보다도 좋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이건 이제 3년근.
야, 그럼 이거 몇 년짜리입니까?
자, 요겁니다.
뭐, 떡이에요?
이게 뭐지?
예, 이거 형님 뭐 같아요?
곱창!
곱창.
응, 곱창 같기도 하고.
곱창이잖아.
곱창 같기도 하고, 크고 아름답죠? 이거 한번 꺼내볼게요.
네.
이게 뭐지? 이거 궁금해지겠는데? 여러분 뭐 같아요?
저는 알고 있는데.
혐오식품 같,
아니요, 혐오식품 아니요.
혐오식품 아니에요.
국물을 하나씩 좀 드링킹 하시고요.
네.
예.
우리 형님 먼저.
예.
냄새 좋을 거예요.
냄새가, 삼냄새가 들어가니까 좋네.
예, 우리 동생.
아유, 감사합니다.
도라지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요. 두 번 삶았어요.
와, 진하다.
자, 짠 하시죠.
예. 야, 짠.
짠 하시고. 예, 짠.
감사합니다. 짠.
와, 진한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진하냐, 국물이?
진짜. 진하니 맛이 좋은데?
아, 부드럽죠?
네, 부드럽고 맛이 진하고.
달콤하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제가 썰어서 좀 맛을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맛있는데.
뭐지, 근데 얘?
뭐야?
궁금해 죽겠네. 이게 진짜 뭐야? 이거 처음 봤어.
형님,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 봤어.
알려드릴게요. 요거 이렇게 썰어서, 이거는
이거 곰장어 같은데?
예, 꼼장 같기도 하고.
이제 소 다리 힘줄이에요.
소 다리 힘줄?
예, 다리 힘줄. 다리는 다리인데 가운데 다리.
진짜로? 에이, 진짜 그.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우신이라고 해서요.
우신.
예, 소의 성기 부분입니다.
네.
뭐 혐오식품은 아니고요.
아.
구하기가 좀 귀하고요.
어우, 그렇구나.
예, 이거는 시중에서 이제 잘 없는데 제가 아는 집에 얘기해서 3만 원 주고 샀습니다.
와, 3만 원.
이게 이제 그 뿌리 부분, 이건 이제 앞부분. 이제 고기가 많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형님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북한에서는
네.
예.
그 전구를 뭐라고 하죠?
북한에서는 이게 불알이라고 해요.
예.
예.
북한에서는 전구라고 쓰는 거예요, 이거 우리나라에는.
그렇죠.
네.
네, 예, 예.
북한에서는 전구라고 쓰는 게 이게 소전구입니다. 예. 보세요.
와!
야, 진짜.
와, 형님, 푸아그라, 그치?
이거 푸아그라 같은데, 약간? 네. 아, 한국의 푸아그라다.
예. 예, 예. 이게,
야.
근데 이게 좀.
아, 진짜 소전구고요.
<laughs> 예, 예.
이거 이제 소전구에서 여기서 뭘 만들어요?
전기를 생산해내죠.
전기를 생산하잖아요.
예.
이게 이제 로드예요.
잘.
그 전기가 흘러나가는 그 전기 로드.
아.
이 로드입니다. 요게 쫄깃쫄깃 맛있어요.
아니, 고압선이네,
저 먹어봤거든요.
아니,
고압선.
고압선이죠.
예.
둘이서 개그맨 뭐 앉혀놓고 나서 둘이 만담쇼를 하는데 둘이서. 난 태어나서
예.
다시 놓으실 거예요?
소 이거를 태어나서 처음 봤어.
보시죠.
태어나서.
아, 근데 궁금점이 하나 생겼어요.
네.
우신이고 그러면 이게 우랑이 이게 맞아요?
우랑.
우랑 맞죠?
우랑. 네, 우람하죠. 아, 냄새는 안 나게 제가 초벌을 삶은 다음에 두 번, 세 번 삶았어요.
냄새 안 나요. 아, 냄새는 안 납니다, 진짜로.
그것도 압력솥에다. 냄새 절대 안 나요.
굉장히 도가니 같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예. 도가니 같죠?
네.
그러네. 굉장히 물렁물렁하고,
도가니보다도 더 쫀득쫀득하죠.
쫀득한 도가니.
진짜 도가니탕에서 거기 도가니 맞대, 진짜.
스지와 도가니 중간. 근데 되게 무릎 연골이나 이런 데 좋을 것 같아요. 콜라겐 같은 느낌이에요. 콜라겐.
제가 형님하고 참피디님 오신다고 그래서 금산에서 인삼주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네.
예쁘죠? 금산 가면 다 꽃을 넣어가지고 인삼주를 만드는데, 근데 오늘 안 드신다면서요.
아, 술은 제가 저기 국민안전문화협회 회장이에요, 지금.
예, 예, 예.
와.
그래서 저는 한 잔도 안 마셔요, 술을.
그러니까 이따가, 예.
원래는 무진장 좋아하는데 저기 운전할 거 생각 못해요.
자, 요거는 제가 형님 선물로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안 먹죠?
그냥.
아유, 예.
예, 그냥 가져가세요.
와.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우신 좀 더 드시죠. 근데 도가니보다 더 쫀득하죠.
오신 맛. 쫀득한 도가니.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네. 이게 맨 앞부분 아닙니까?
형님 요거 드시죠.
아니, 나는 이거 <laughs> 먹을게.
요게 이제, 아니, 여기 이제 전기가 생산돼가지고 전기들이 막 뿜어져 나가는 부분인데, 저는 이거 먹어봤거든요. 상당히 쫄깃해요. 이런 식감 세상에 없어.
아, 이게 근데 이건 저기 그럼 참피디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참피디님 거 여기 또 있어. 그러니까 원래 두 개잖아요. 우리 그 로드가.
이거는 형님 드셔야 돼요.
아, 그래, 알았어.
요거. 예.
아, 드셔야죠.
아, 드세요. 아, 그리고 참피디님 이거 드시고.
아, 저 먹을게요.
식감이 말도 못하게 좋은데, 진짜.
그렇죠.
진짜, 진짜, 진짜 맛있네.
꼬리곰탕 하면 꼬리 있잖아요.
네.
부들부들한데 쫄깃한 살이 더 쫄깃하네.
자, 그러면 우랑, 예, 소전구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우랑. 소전구.
예, 소전구. 형님 요거 드세요, 요거.
참피디나 맛상무나 구독자가 이게 몇십만씩 되고 그러는 이유가 있네. 재밌네. 해보니까.
재밌어요?
응.
어때요, 형님? 순대 좋아하세요?
순대 거기 나오는 간보다 부드러워.
간, 예, 간보다 부드러운데
부드러운 간.
부드러운 간.
약간 간 같은 좀 피맛 나죠?
그러니까 간, 느낌이 간 같아.
저 이거 맛 100% 설명할 수 있어요. 돼지 간을 갈어.
아, 갈어.
일단 갈아.
갈아.
그 다음에 두부 갈아.
오,
믹스. 그 다음에 삶어. 이거예요. 약간 두부 맛이 나는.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돼지 간을 씹어.
예.
뱉었다가 좀 이따가 먹으면
두부랑 같이 먹는 돼지 간 같은 같이 씹는 느낌이에요. 두부랑.
아, 한 입 크게 한번 베어 물어야지, 이거.
아우, 아니.
형님, 쪽파 하나씩 씹어 먹어도 맛있어요. 쪽파.
제가 좋아하는 건데.
예.
여기가 처음으로 참 여러 가지 먹어보네. 이거, 아, 그래?
저는 즐겨 먹습니다. 예.
괜찮네, 이거 먹으니까.
자, 도라지. 100년 된 도라지는 산삼보다 좋다는데 <laughs> 3년근이에요.
야, 근데 태어나가지고 복날 이렇게 귀한 음식 처음 먹어보는데?
예. 형님, 요거 껍데기야.
생긴 것도 그렇고 처음 봤는데 진짜 맛있네.
예. 야, 역시 껍데기가 맛있구만. 오늘 복날이라서, 자, 우신, 우랑. 우신은 소의 긴, 자, 우랑은 소의 그 전구를 먹어봤어요. 형님, 처음 드셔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근데 처음에는 느낌이 이래 비주얼상도 그렇고 좀 이거 어떻게 먹지 했는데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고 부드럽고 진짜 몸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진짜.
예. 예. 아, 그 쫀득쫀득하고 맛있죠.
응, 응, 맛있네.
예. 자, 참피디님.
저는 그냥 이게, 도가니 수육이랑 거의 차이가 없고 맛있습니다.
우랑은 말씀드린 대로 간 같은데 상당히 부드럽고요. 좀 몸이 좀 좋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간.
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올 여름 힘차게 <laughs> 잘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먹고 있어.
<laughs> 맛상무
참피디!
서승만 TV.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
맛상무.